이번 시간은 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한 점 O를 시작점으로 하고 반직선 오에이, 오비 또는 선분 오에이, 오비도 괜찮습니다. 이렇게 두 반직선에 의해 이루어진 도형을 각 에이오비라고 하고 기호로는 이렇게 표현합니다. 각 비오에이 또는 각 O라고 쓰기도 하고 두 변 사이에 문자를 써서 각 A라고 나타내기도 합니다. 점 O를 각의 꼭지점이라고 부르는데 각의 꼭지점을 중심으로 반직선 오비가 반직선 오에이까지 회전한 양, 즉 두 반직선이 벌어진 정도를 각의 크기 또는 각도라고 부릅니다. 각 에이오비라는 기호는 각을 나타내기도 하고 그 각의 크기를 나타내기도 합니다. 각의 크기는 한 바퀴를 삼백육십 도로 하고 그것을 삼백육십 등분하여 일 도씩 하여 나타냅니다. 특정한 각들은 그 크기에 따라 특정 용어를 사용하여 분류하기도 합니다. 각의 두 변이 꼭지점을 중심으로 서로 반대쪽에 있고 한 직선을 이룬다면 그 각을 평각이라고 부릅니다. 평평한 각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평각의 크기는 백팔십 도입니다. 평각의 크기의 절반인 각을 직각이라고 부릅니다. 직각의 크기는 구십 도입니다. 예각은 영 도보다 크고 구십 도보다 작은 각을 말하는데 예리한 각, 날카롭게 생긴 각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. 둔각은 구십 도보다 크고 백팔십 도보다 작은 각을 말하는데 둔하게 생겨서 둔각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. 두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나면 각이 네 개 생기는데 이때 생기는 각을 교각이라고 부릅니다. 이 교각 중에서 서로 마주보는 각을 꼭지가 맞닿아 있어 맞꼭지각이라고 부릅니다. 이 그림에서 각 A와 각 C 그리고 각 B와 각 D는 서로 맞꼭지각입니다. 맞꼭지각의 크기는 서로 같습니다. 각 A와 각 B를 더하면 평각이 되고 각 B와 각 C를 더해도 평각이 됩니다.
각 A 더하기 각 B는 백팔십 도, 각 B 더하기 각 C는 백팔십 도라고 표현할 수 있는데 각 B를 각각 이항시키면 각 A는 백팔십 도 마이너스 각 B, 각 C는 백팔십 도 마이너스 각 B라고 표현할 수 있는데 결국 각 A하고 각 C는 같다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. 같은 방법으로 하면 각 B와 각 D도 같다고 할 수 있는데 이들은 모두 서로 맞꼭지각의 관계에 있습니다. 어떤 두 직선의 교각이 직각이라면 이 두 직선은 서로 직교한다고 표현합니다. 직교하는 것을 기호로 표현하면 이렇게 씁니다. 직교하는 두 직선은 서로 수직으로 만나는데 한 직선은 다른 직선에 대한 수선이라고 합니다. 어떤 선분이 있는데 이 선분의 중점을 지나면서 이 선분과 직교하는 직선이 있다면 이 직선을 선분에 대한 수직이등분선이라고 부릅니다. 수직이등분선은 직교한다는 조건과 이등분한다는 조건을 동시에 만족시켜야 합니다. 직선 L 위에 있지 않은 한 점 P에서 직선 L의 그은 수선과 직선 L의 교점을 H라고 했을 때 이 H라는 점을 점 P에서 직선 L에 내린 수선의 발이라고 부릅니다. 점 P에서 수선의 발 H까지 그려진 이 피에이치의 길이는 점에서 직선까지 그을 수 있는 선 중 가장 짧습니다. 가장 짧은 이 길이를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라고 합니다. 자, 그렇다면 예제 문제들을 살펴보겠습니다. 육 번입니다. 다음 그림에서 각 X의 크기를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지금 그림을 보면 세 각의 크기가 합해져서 평각을 이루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은 세 각의 크기 엑스 마이너스 이십 도랑 이 엑스, 엑스 플러스 사십 도를 전부 더했을 때 백팔십 도가 된다라는 식을 세워주면 되겠죠. X하고 이 엑스, X를 더하면 사 엑스가 되고 마이너스 이십 도하고 사십 도를 더하면 이십 도가 됩니다. 이것이 백팔십 도랑 같은데 이십 도를 오른쪽으로 이항시키면 백육십 도가 되겠죠. 양변을 사로 나누면 X는 사십 도가 됩니다. 따라서 육 번 문제의 정답은 사십 도라고 써주면 되겠습니다. 다음 칠 번입니다. 다음 그림에서 각 X와 각 Y의 크기의 비는 삼 대 이, 각 X와 각 Z의 크기의 비는 육 대 오일 때 각 Y 더하기 각 Z의 크기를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. 각 X 대 각 Y의 크기의 비가 삼 대 이라는 비례식이 있는데 비례식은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아야 되기 때문에 삼 와이는 이 엑스랑 같다라고 쓸 수 있겠죠. y는 삼분의 이 엑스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. 각 X하고 각 Z의 비는 육 대 오라고 나와 있는데 이건 역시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습니다. 각 Z는 육분의 오 엑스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. 그렇다면은 각 X 대 각 Y 대 각 Z의 비는 각 X 대 삼분의 이 엑스 대 육분의 오 엑스라고 할 수 있겠죠. 자, 이 비례식을 정리해주면 X를 다 나누고 양변에 육을 곱해서 육 대 사 대 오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. X하고 Y하고 Z를 더해서 평각을 이루고 있으니까 Y 더하기 Z의 값을 구한다는 것은 백팔십 도에서 육 대 사 대 오를 비례 배분한 것 중에서 Y하고 Z에 해당하는 사하고 오를 더한 만큼이 되겠죠. 계산을 해보면 백팔십 도 곱하기 십오분의 구를 계산하면 되겠습니다. 약분을 해주면 오분의 삼, 오를 다시 약분하면은 오, 삼, 십오, 오, 육에 삼십, 삼십육과 삼을 곱하면 백팔이 되겠죠. 따라서 Y 더하기 Z의 크기는 백팔 도이다 라고 정답을 써주면 되겠습니다. 다음 팔 번입니다. 다음 그림에서 각 X와 각 Y의 크기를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. 맞꼭지각의 크기는 서로 같기 때문에 각 X는 이십칠 도하고 맞꼭지각의 위치에 있기 때문에 이십칠 도라고 쓰면 되겠죠. 그 다음에 각 Y는 이 맞꼭지각이 여기랑 같기 때문에 X 더하기 Y 더하기 팔십오 도 이렇게 해서 평각을 이루고 있다라는 식을 써주면 되겠죠. X는 이십칠 도니까 Y 더하기 백십이 도가 백팔십 도랑 같다는 식을 세울 수 있겠습니다. 백십이 도를 이항시키면은 Y의 크기는 육십팔 도가 되겠죠. 그래서 X는 이십칠 도, Y는 육십팔 도라고 답을 써주면 되겠습니다.
다음 구 번입니다. 다음 그림에서 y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림을 보면 이렇게 직각을 이루고 있죠. 이 엑스 마이너스 이십오에다가 x 더하기 십을 더한 값이 구십 도가 됩니다. 자, 방정식을 풀어주면은 삼 엑스에다가 십오 도를 뺀 게 구십 도가 되니까 삼 엑스는 백오 도랑 같다고 쓸 수 있겠습니다. 양변을 삼으로 나누면 x는 삼십오가 되겠죠. 그렇다면 x 더하기 십 도의 값은 사십오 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각 y는 사십오 도랑 더해서 평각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y의 크기는 백삼십오 도라고 구할 수 있겠습니다. 구 번 문제의 정답은 백삼십오입니다. 다음 십 번입니다. 다음 그림과 같은 사다리꼴 에이비씨디에 대한 설명으로 아, 옳은 것은이라는 말이 빠졌죠. 옳은 것은 동그라미를, 옳지 않은 것은 X를 괄호 안에 써 넣으시오라는 문제입니다. 일 번 선분 에이디와 선분 에이비는 직교한다. 지금 여기 보면은 이렇게 에이디와 비씨가 수직으로 만나고 있죠. 일 번은 맞습니다. 이 번 비씨하고 디씨는 직교한다. 비씨하고 디씨는 지금 수직으로 만나고 있지 않죠? 이 번은 X입니다. 삼 번 점 D에서 비씨에 내린 수선의 발은 이렇게 수직으로 선을 그으면은 C가 아닌 다른 점이 되겠죠? 삼 번은 틀렸습니다. 그래서 십 번 문제의 정답은 일 번은 동그라미, 이 번, 삼 번은 X가 되겠습니다.